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에이프로젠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 자리에 와 있습니다. 자, 그 어느 때보다 집중하시고요. 특히나 마음고생하면서 물려 있었던 분들 이번에 탈출 기회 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고급 정보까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에이프로젠 같은 경우는 제가 최근에 계속해서 매집을 해야 된다라고 언급을 드렸었죠. 자, 그 이유 결국 바닥에서 움직이고 있는 이 흐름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였다라는 겁니다. 이제 정작 이제 매매하는 사람들이 타점을 잡는데 어려움을 겪는데, 지금 시장 자체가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세력의 매집 이후 터지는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놓치면 안 되는 기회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항상 강조드리죠. 세계 최초의 타이틀을 갖고 있는 기업들은 반드시 보상을 받는다. 지금 에이프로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세계 최초의 타이틀을 갖고 있어요. 이제는 명확한 타이밍만 잡히면 급등 랠리를 노릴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에이프로젠은 결국 어떤 재료가 있어서 최근에 움직였는지 그런 내용들을 우리가 확인을 해보면, 자, 2024년 3월 달에 우리 주가가 급등한 움직임을 볼 수 있어요. 자, 어떤 뉴스가 나왔습니까? 자, 에이프로젠 세계 최초 2000리터급 퍼퓨전 배양 상업화에 성공했다. 자, 미국의 생물보안법이 통과되면 CDMO 사업에 충분히 성공할 수 있다라는 기사가 나왔었습니다. 자, 지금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자, 에이프로젠이 세계 최초로 퍼퓨전 배양의 상업화에 성공을 했어요. 그런데 지금 주가가 못 가는 걸림돌은 결국 미국의 이 생물보안법이라는 겁니다. 이게 아직 중국의 눈치를 보면서 중국과 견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법안이 통과가 됐음에도 시행을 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계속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관세 전쟁을 통해서 중국과 계속해서 협의가 안 되는 상황이고, 이런 상황 속에서 지금 생물보안법을 이번에 다시 한번 발의를 하고 통과를 시켜버린다. 그러면 이제 에이프로젠의 CDMO 사업이 중국을 제끼고 엄청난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런 것들이 다시 주가의 기대감으로 나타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종목 굉장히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는 구간이다라는 거죠. 차트를 보시면, 자, 이 초록색 선을 유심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선은 단순한 선이 아니에요. 세력의 매집선입니다. 이 매집선 아래는 공포 구간이고요. 매집선 위로 올라가면 탐욕의 구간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시면 됩니다. 진짜 고수들은 이 매집선 아래에서 조용히 물량을 모아두고 돌파 시점에 시세 폭발을 유도한다라는 거죠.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사실 복잡하진 않아요. 지금처럼 무기력할 때 이 조용히 매집을 해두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돌파 나오는 순간에 이제 상승 파동이 잡히면서 최소한 100에서 200% 이런 수익이 나오는 것도 꿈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특히나 에이프로젠 같은 경우에는 세력들의 매집의 흔적이 꽤나 뚜렷하게 포착이 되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에이프로젠 관련해서는 제가 타점을 다시 명확하게 잡아 드릴 거예요. 우리 월봉이나 주봉이나 이런 흐름들 다 보시면 결국에는 역대급 바닥 구간이거든요. 전부 다. 이 바닥 구간에서 대바닥을 지금 만들고 움직이는 이 그림인데 결국 언제 올라가는지가 중요한 포인트였잖아요. 그런데 그 흐름이 이제 슬슬 잡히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에이프로젠 관련해서 제가 대응 전략을 좀 보내드릴 건데, 자, 여러분들 제가 대응 전략표 PDF 파일을 보내드릴 겁니다. 그리고 목표가 설정해 드릴 거고요. 매수할 수 있는 가격대 포인트 잡아 드릴 거예요. 자, 에이프로젠 관련해서 전략 궁금하신 분들, 에이프로젠 목표가 전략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저한테 문자로 에이프로젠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제가 말씀드릴 게, 제가 이미 여러분들에게 한미반도체를 통해서 600% 넘는 수익을 챙겨드렸어요. 그리고 연달아서 현대로템 400% 수익을 적중을 시켜드렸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솔트룩스 100% 넘는 수익률을 또 적중을 시켜드렸죠. 자, 모두 바닥권에서 이 세력선을 공략해서 나온 결과물이에요. 하지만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기술력. 자, 이 기술력인데요. 제가 말씀드렸죠. 자, 세계 최초의 타이틀을 갖고 있는 기업은 반드시 보상을 받는다. 기술력 중심의 기업은 시장에서 재평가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 기술력을 누구보다 먼저 캐치해서 선취매한 사람들이 결국에는 수백 퍼센트 수익률을 기록을 한다는 거예요. 자, 여기에 정책적인 이슈나 글로벌적인 이슈가 맞물린다. 그러면 이미 우리는 정보 싸움에서 우위를 점한 겁니다. 그럼 지금 중요한 거는 이 종목이 어떤 기술을 갖고 있는지, 그리고 기술이 언제 주가에 반영이 되는지라는 거예요. 자, 시장에서 돈을 버는 사람은 감정적으로 흔들리는 사람이 아닙니다. 데이터에 기반한 타점 전략을 가진 사람이 수익을 챙기는 거예요. 그 시점을 남들보다 먼저 알고 먼저 선취매하는 것. 이게 바로 진짜 투자라는 거죠. 자, 제가 오늘 설명드릴 이 주식 그야말로 역대급 타이틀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세계 최초 성공 타이틀을 갖고 있습니다. 이 정도급 재료라고 한다면 그동안에 여러분들께서 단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상승률이 이 종목에서 터질 수가 있다는 거고요. 5년에서 10년 사이에 한번 나올까 말까 한 빅재료입니다. 즉 기회가 왔다는 것이고, 여러분들이 넉넉하게 들어가면 좋지만 만약 형편이 안 된다라고 하시면 단돈 100만원이라도 묻어두시길 바랍니다. 100만원이 느닷없이 억대 계좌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 투자 인생을 바꾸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길 바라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한 특별한 선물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버튼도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합니다. 화면에 나오는 이 종목 진원생명과학, 단순한 뉴스 이미지가 아닙니다. 세계 최초로 DNA 코로나 백신 개발 기업이라는 타이틀로 한때 시장의 중심에 섰던 종목입니다. 2020년, 2021년 주가가 수직 상승하던 시기 기억나실 겁니다. 당시 이 종목 하나로 수천만 원, 수억 원씩 수익을 낸 투자자들이 실제로 존재를 했다는 겁니다. 당시 주가는 저점 대비 무려 2200%나 오르며 역전계좌를 달성하신 투자자가 굉장히 많이 나타났습니다. 세계 최초 타이틀을 가진 종목이 정책과 모멘텀을 다시 얻고 있다면, 자, 여러분 이거는 그냥 넘어가선 안 될 타이밍입니다. 두 번째 종목입니다. 바로 한미반도체. 이 종목도 시작은 조용했지만 세계 최초 HBM6 TC본더 상용화라는 기술을 바탕으로 전세계 반도체 시장을 장악하며 저점 대비 무려 4500%라는 말도 안 되는 주가 상승을 기록하였습니다. 삼성과 SK의 반도체 고도화 흐름, AI 반도체 수요 폭발, 이 모든 것과 연결되어 이슈의 중심에 섰던 종목입니다. 삼성전자가 왜 지금 부진합니까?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세계 최초라는 기술력, 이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꼭 반드시 집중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에코프로, 이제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종목이죠. 하지만 이 종목도 세계 최초 양극재 개발, 해외 진출이라는 성과와 함께 양극재 기술력이 세상에 알려지게 되면서 엄청난 상승이 나왔습니다. 기술 발표, 수직 계열화 성공, 글로벌 수주 확장까지 이어지자 주가는 말도 안 되게 폭발적으로 올라갔으며 저점 대비 4만% 이상 폭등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4000%가 아닌 4만%입니다. 여기서 기술력이 뒤처진다면 주가는 힘을 잃어버린다는 것이 증명되었고, 중국에게 기술력이 밀린 지금 에코프로는 여전히 힘이 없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죠. 결국 이건 공식입니다. 세계 최초 기술, 산업의 확장, 정책의 수혜, 이 세 가지가 겹치면 결과는 똑같습니다. 폭등으로 귀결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지금도 이 공식에 맞아떨어지는 새로운 종목들이 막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기술력도 중요하지만 결국 정보력 싸움이라는 걸 다시 한번 증명해준 사례입니다. 이 종목들의 공통점은 모두 정보를 먼저 안 사람들만 수익을 챙겼다는 사실인 거죠. 바로 이 종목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최초로 기술 상용화에 성공했고 무엇보다 이번 차기 정부 정책 핵심 테마로까지 직접적으로 연결되고 있는 기업입니다. 실적 이미 증명됐습니다. 기술 검증 끝났습니다. 뉴스 최근에 연달아 터지고 있습니다. 단 하나, 대중이 아직도 이 기업의 진짜 가치를 모른다는 것, 그리고 지금 그걸 안다는 건 바로 여러분이 가장 빠른 타점에서 움직일 수 있는 위치에 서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종목의 정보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가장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복잡하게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딱 두 글자, 부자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직접 정리한 종목 실시간 매수매도 타점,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비밀 노트 PDF 파일까지 전부 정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주식은 결국 타이밍 싸움입니다. 그 타이밍이 왔을 때 누구는 움직이고 누구는 망설이다 놓칩니다. 지금 이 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이미 준비를 마쳤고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문자 한 통, 그게 여러분 인생 수익 곡선의 분기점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실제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실 경우 이런 식으로 답장을 드립니다. 소통방 링크 발송 드리고요. 당일 매수 가능한 무료 종목까지 드립니다. 단순히 종목 추천만 하는 방 아니죠. 언제 들어가고 언제 팔아야 할지 실시간 타점, 목표가, 손절가 전부 문자로 바로 안내 드리며 소통방 들어오시게 되면 지속적으로 케어가 가능합니다. 실제로 저희 최근에 오리엔트 전공, 넥스트아이, 윌비스, 솔트룩스, CS윈드 등 이렇게 미리 잡아서 급등 전에 모두 타점 안내 드렸고 모두 수익 가져가셨습니다. 매번 놓치고 따라가는 투자 이제 바꾸고 싶다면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문자로 입장이라고만 남겨주세요. 실시간 매매 타점, 히든 시나리오, 종목 바로 공유해드립니다.